역대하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십사 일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네, 오늘 여로보암이 유다의 앞뒤를 완전히 다 둘러싸서 진퇴양난의 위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그 아비야와 그 백성들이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의 그 적군에 완전히 둘러싸여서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이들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강하시고 능하신 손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그 내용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적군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완전히 뒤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죠. 어, 혹시 우리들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어떻게 빠질 수 없는, 어떻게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문제로 둘러싸여 있는, 어려움으로 둘러싸여 있는, 어, 어떻게 어떻게 방법이 없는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또 이 오늘 이 여로보암의 여로보암과 르호보, 아, 남유다의 상황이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이 유다 사람들이 무엇을 했느냐면 어, 유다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러니까 자기 앞 뒤에 적병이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보고 유다 사람들이 무엇을 했냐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게 연관성이 있음을 보여주죠. 앞뒤에 적병, 완전히 상, 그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빠져나갈 수 없는 완전히 진퇴양난의 그런 절망적이고 낭망한 그런 상황 속에서 결국 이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유다 사람이 소리 지름에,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그러니까 아주 오늘 뭐 단순한 메시지입니다. 여로보암과 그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와 아비야를 둘러쌌을 때, 완전히 진퇴양난의 그런 문제로 둘러쌌을 때 다른 방법이 없으므로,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 없었기에 유다 사람들은, 그리고 이 아비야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소리 지를 때 하나님께서 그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둘러싸이는 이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버지 앞에 부르짖게 되고, 우리가 아버지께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 문제들을 치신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제가 몇 번 한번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던 예화인데, 우리 그 어, 물메기, 물메기 그 누구죠? 토인비, 토인비가 만들어낸 역사 이론 가운데 도전과 응전의 법칙이란 원리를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모든 인류 문명의 발전과 인류 문명의 진보는 도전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응전으로 성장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이 토인비가 도전과 응전의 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종종 썼던 비유가 청어 이야기입니다. 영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청어. 이 청어는 베링 해협과 같이 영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해협에서 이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청어를 잡아가지고 영국으로 오는 사이에 다 죽어서 싱싱한 청어를 먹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던 가운데 어느 날부터 이 영국 수산시장에 아주 싱싱한 살아있는 청어들이 공급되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그 청어를 잡아오던 그 수조통에 청어의 천적인 물메기를 갖다 놓는 거죠. 물메기 몇 마리를 갖다 놓으면 이 청어가 잡혀, 잡혀 먹히지 않기 위해서 완전히 살아서 계속해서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살아서 어, 영국까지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인 상황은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잠들게 만들고 우리를 오히려 죽게 만들죠. 그러나 물메기와 같은 위협, 도전, 오늘 이런 복병들은 사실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만들고 그 깨어있음이 결국 우리를 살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복병은 어떻게 보면 유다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서 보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복병이 이들을 살린 겁니다. 복병이 이들로 하여금 복병으로 말미암아, 오늘 표현이 말미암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적병으로 말미암아, 이 적병, 복병, 적군으로 말미암아, 이 물메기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는 영적인 깨어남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의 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이런 복병들, 적병들, 물메기들, 우리를 죽일 것처럼, 우리를 넘어뜨릴 것처럼, 우리의 배를 완전히 뒤집어 엎을 것처럼 쏟아지는 이 폭풍이 결국은 우리를 깨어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만들고, 결국은 우리를 깨어 그리스도께 부르짖고 소리 지르게 만들어 결국 강하신 말씀 한마디로 모든 파도와 바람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든, 오늘 우리의 문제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아버지 앞에 말씀 한마디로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권위 앞에 무릎을 꿇고 부르짖을 때, 소리 지를 때 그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의 모든 복병들을 치실 것이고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맛보게 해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십팔 절 그때에, 오늘 마지막 본문입니다. 요약처럼 나와 있는 본문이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전쟁 이야기인데 전쟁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고 영적 얘기만 나오죠. 사람이 죽고 사는, 성읍이 빼앗기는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 참혹한 이 전쟁 이야기, 전쟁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전쟁사인데 이 전쟁사 안에 무기 얘기 하나도 없죠. 전략 얘기 하나도 없죠. 유일한 무기, 유일한 전략. 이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었고 오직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게 되었다. 이것이 우리 인생에 펼쳐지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영적 원리고 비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영적 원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승리를 기대하며 부르짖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우리가 부르짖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적군으로, 복병으로, 물매기들로 완전히 둘러싸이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상황들, 이 상황 속에서 사람을 의지할 수도 없고 내 지혜와 내 능력을 의지할 수도 없는 하나님, 그런 진퇴양난의 위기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인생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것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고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